게임이 곧 시작됩니다.
8, 5, 9, 10.1, 6.
안녕하세요. 이 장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장비는 컴퓨터하고 연결되는 장비로서요.
네.
비비탄이 맞으면 감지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한번 입어보시겠습니다. 그렇게 착용하는 장비고요. 비비탄이 이 앞에 판하고 뒤에 있는 판에 맞으면
센서로 작동을 네.
센서가 감지가 되고요.
네네.
또 감지된 센서는 헬멧에 있는 빨간색 LED로 자기가 피격이 됐다라는 정보를 알려드리게 됩니다. 자, 헬멧 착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헬멧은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되고요. 머리 뒤쪽에 보시면 다이얼을 돌려서 자기 머리 사이즈에 맞춰서 조정을 하시고요. 턱끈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헬멧을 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헬멧 뒤에 보면 케이블을 통해서 조끼하고 헬멧을 연결하는 동작을 해줍니다. 이때 이제 빨간색 LED가 켜지고요. 그리고 시스템하고 연동이 됐다는 음성 멘트가 나오게 됩니다. 감지 범위는 헬멧 전체하고 얼굴 전체가 감지 범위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앞에 뒤에 이렇게 해서 총 4군데가 피탄 범위입니다. 여기는 이제 총을 가진 사람은 무조건 안으로 입장을 해야 되고 총이 없는 사람은. 근데 여기는 이제 본부 진영이고요. 본부 진영에서는 지금 도착을 하시면 여기 입고 계신 41번 장비가 조끼하고 총기 전원이 켜져 있다라고 표시가 되고요. 박스에 빨간색 버튼이 있거든요. 그 빨간색 버튼을 왼손으로 눌러주시면 이 진영의 팀 지정이 될 겁니다. 그 탄창은 안전관리자에 의해서 배분이 되고요. 그리고 절대 경기 중에는 헬멧을 벗으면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앉거나 엎드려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총기가 발사가 됩니다. 탄창을 꽂으시고 총을 발사를 하면 전체 음향에서 이 총기의 소리가 같이 연동이 됩니다.
예, 여기 컴퓨터에는 전사 수와 자기가 어디에서 어디에 이 부분에 맞아서 죽었는지 그리고 사용한 탄수까지 기록이 됩니다.
오, 헬멧에 맞았다고 나와요.
네, 헬멧에 맞아서 죽었다고 두 번 전사했다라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전사시에 돌아와서 이 빨간색 버튼을 왼손으로 누르면 다시 리스폰이 됩니다.
네, 이 SMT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 SMT는 S는 Smart Monitor Target의 줄임말이 SMT고요. SMT란 말처럼 스마트하게 타겟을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컴퓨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크게 이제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화면에 직접 비비탄을 쏘게 되면 탄착점을 화면에 표현해 준다라는 특징과, 두 번째는 어느 각도에서 비비탄을 사격을 해도 리바운드가 크게 되지 않고 트레이 안으로 다 떨어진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다양한 종류의 타겟들을 골라서 쓸 수 있는 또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건파워 서바이벌 체험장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건파워 서바이벌 체험장은 일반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서바이벌 장소고요. 여기 오면 처음 서바이벌을 접하는 일반인들도 누구나 쉽게 남녀노소 상관없이 아주 쉽게 즐겁게 체험을 할 수 있고요. 특히 안전한 모든 안전장비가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격, 그리고 서바이벌, 그리고 새로 나온 이런 SMT 제품에 대해서 골고루 사용해 볼 수 있는 체험 공간입니다. 많이들 오셔서 체험을 하시고요. 여기는 학교 단체라든지 또 혹은 학원 단체, 그리고 직장인 단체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족 단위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비슷한 정도는 아무 느낌 안
충분히 막을 것 같아요.